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창의공과대학 도시공학부 2학년 임태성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원광대 대학로에는 상권의 집중으로 고수익을 위한 술집, 카페, 음식점 등 단편적인 유흥가가 대부분입니다. 학생들의 편의를 위한 시설이나 다양한 문화를 누릴 수 있는 공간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현재 저희 대학로는 주거비 과다, 문화시설 부족, 혼잡 등의 문제점이 이미 지적된 바가 있습니다. 저는 신동이 대학로인데 불구하고 발랄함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발랄하다라는 단어의 의미는 표정이나 행동이 밝고 활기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젊은 세대한테 어울리는 말입니다. 대학로가 발랄한 공간이 되기 위해서 저는 사회면에서는 학생들이 생각하는 대학가와 학생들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문화시설을 알아보고 앞으로 우리 대학 상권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맞는 도시를 모색해 보았습니다. 대상지 위치는 익산시 신동 대학가입니다. 신동은 신시가지인 모현동과 구시가지인 영등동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주요 시설로는 원광대학교 원광대학병원, 1이 북중, 1이 북일초, 남성고, 익산배산공원이 있습니다. 대상지 분석도입니다. 대상지 잠재력은 총 4가지인데 첫 번째는 원광대학교의 존재입니다. 원광대학교가 있어 청년 중심 문화개발 잠재 가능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시가지의 중심에 위치하여 성장 중인 상권과 연결되어 함께 성장 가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원광대학 병원 존재로 타 지역에서도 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익산시는 대학로위원회로 신동대학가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점도 총 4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면 도로 폭 협소입니다. 보도 설치가 미흡하고 주차장 부족, 불법 주차 만연과 안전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노후화 주택입니다. 70년대 택지 개발 사업으로 30년 이상 된 주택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청년 문화 공간 부족입니다. 원광대 앞에는 유흥가 상권만 있고 학구적인 문화 공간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휴식 공간의 부재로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공간이 없습니다. 현재 전남대학교 대학로는 원광대학교 대학로와 마찬가지로 쇠퇴하고 있어서 사례를 가져와 봤습니다. 전남대학교는 대학타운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대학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환경 조성 콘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컨셉은 청년 창업 활성화와 대학 청년 문화를 매개로 한 재생 도모와 생활문화 공동체 형성이 있습니다. 저는 어린이 공원을 재구성하여 타지에서 온 사람들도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청년 문화 공간 형성을 통해 홍대처럼 독자적인 청년 문화를 생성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구상해 보았습니다. 저의 디자인 프로세스입니다.
저의 세부 설계는 건축물 공간의 활용을 통한 보행자의 움직임 다양화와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늘리는 것의 취지에 맞게 세부 설계를 해봤습니다. 저의 마스터 플랜입니다. 첫 번째는 어린이 공원 재구성입니다. 신동은 도보권 근린공원이 없어서 주민들은 휴식할 공간이 없습니다. 사이즈를 늘려 어린이 공원이 돼 도보권 근린공원과 교집합인 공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만약에 익산시가 모임공원, 민간공원 특례사업을 성공한다면 어린이공원과 연결되어 더 크고 다양한 시너지를 낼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청년문화공간입니다. 신동에는 캠퍼스가 있어서 청년 창업과 문화 잠재력은 있지만 청년들이 활약할 수 있는 공간이 익산 시내에 협소해서 만약에 청년 문화 공간이 생긴다면 원광대와 연계 프로젝트를 통한 익산시 청년 문화 개선과 시너지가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도 모형만 끝이다.